네, 반갑습니다. 투자의 맥을 정확히 짚어드리는 맥점코치입니다. 자, 키움증권 영웅전 수상자가 바라보는 고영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고영 그렇죠. 이 시가부터 좀 치고 가길래 아주 좀 기분이 좋았습니다. 뭐 시가도 5%나 또 줬고 고가도 무려 10%나 올랐습니다. 근데 이제 오후장이 되니까 어떻게 이 음봉으로 바뀌어 버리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오늘의 이 움직임 있죠. 이건 또 이 어제의 움직임과는 상당히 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좀 기분이 나쁜 음봉이 떠버린 건데, 자, 추세라는 게 그렇습니다. 분명 이 가속도를 만들어야 되는 그 위치가 있어요. 근데 그 가속도가 나와야 할 자리에서 안 나오면은 추세란 게 깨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유지가 중요했습니다. 유지가 이 양봉으로 유지를 해줬어야죠. 그래야 이 고점을 돌파하면서 쭉쭉 올라갈 건데 오늘 음봉을 마감하더라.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됐죠? 마지노선이죠. 마지노선 21선, 제가 계속 강조를 하는 그 가격에 다시 근접을 하면서 마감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일장 또 금요일장이네요. 하필 이 내일의 장이 상당히 대응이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대응에 대한 부분 있죠. 그리고 이 고영에 대한 앞으로의 흐름까지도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시청료도 아래에 있는 좋아요 하나면 충분합니다. 자, 돈 드는 거 아니죠? 딱 1초만 투자해서 이 아래의 엄지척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트 보면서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 이제 로봇주들이 전체적으로 좀 조정이 나왔습니다. 특히 뭐 최근에 강세를 보였었던 애들도 어찌됐든 이 음봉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였죠. 고영도 아무래도 로봇주 성격이 분명히 있다 보니까 똑같이 좀 따라가는 그림이 나오더라. 제가 보는 이 매도 차트로 보면 특히 최근에 잘 갔었던 종목들 있잖아요. 뭐 상한가 찍고 올라갔던 로보로보나 뭐 제용솔루텍도 마찬가지고 뭐 SL, 뭐 휴림로봇. 그러니까 전부 다 보면 어때요? 이 파란 밴드가 저항이거든요. 파란 밴드에 진입을 하면 항상 조정을 받던 종목들인데 전부 다 얘네들이 이 파란 밴드의 상단까지 과열의 어떤 꼭지점을 날리는 그 상단까지 다 오더라는 겁니다. 여기서도 저항받고, 그죠? 전체적으로 좀 과열에 대한 신호들 뭐 이런 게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얘네들은 이제 후발주자로 좀 올라왔던 애들이기 때문에 저는 얘네들이 빠질 때 이제 시총 상위 종목들이 좀 치고 나가주거나 좀 버텨주길 바랬는데 오늘 봤더니 밀릴 때 또 같이 밀리더라는 겁니다. 약하더라 생각보다. 그래서 지금은 어느 구간대보다 이 대응이 좀 중요할 것 같고, 지금부터는 고영이 어느 가격이 중요하냐면 이날 있죠. 흔들림이 발생했던 이날의 이 큰 십자봉, 이날이 기준이 좀 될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제가 좀 풀어서 설명을 할게요. 자, 흔들림이란 게 여기서 발생했죠. 흔들림이란 게. 그래서 이 하단 라인대에서 양봉이 또 줬잖아요. 꾸역꾸역 소화를 했습니다. 온도 시가까지 뛰어서 잘 소화를 해줬죠. 그런데 오후에 빠져버린다는 겁니다. 제가 왜 유지에 대한 걸 중요하게 생각을 했냐면 여기서 유지를 해줘야 치고 나가는 힘이 생기는 건데 유지를 못하고 빠져버리면 여기서 매수와 매도세가 싸우고 있는데 빠져버리면 하단에 대한 이탈이 생기면서 한 번 더 이 순풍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빠지는 그림이에요.
자, 근데 그 자리를 봤더니 어디입니까? 또 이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이평선과도 맞물리다는 거죠. 자, 그래서 뭐 내일은 이제 당장 바로 변곡이죠. 변곡. 왜? 지킬 거면 바로 돌려줘야 되겠죠. 근데 깨지면 또 상당히 바로 빠르게 깨져버릴 겁니다. 그래서 내일의 대응은, 자, 우리가 11선 기준으로 매수를 해가지고 어찌됐든 간에 수익을 내고 있긴 하죠. 뭐 절대 적은 수익은 아니에요. 이 11선이 깨졌을 때는 그때는 우리가 일부라도 챙기는 게 무조건 맞다라는 거예요. 이때도 그렇게 해서 우리가 잘 팔았고 조정이 나왔잖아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대응을 할 필요는 분명히 있다는 거죠. 뭐 이 고점 매도를 못해서 이런 부분을 아쉬워할 게 아니라 수익을 적절한 시기에 잘 챙기는 것도 중요하다. 왜냐면 유지가 됐을 때 결국은 제가 왜 유지하는 매매를 하냐면, 유지가 됐을 때 결국은 이 과열을 만드는 경우도 분명히 있잖아요. 그때는 수익이 엄청나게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를 해요. 근데 하지만 깨졌을 때는 물론 기대 수익이 좀 깎이긴 하지만 이게 이 기대 수익을 거는 게 더 높이 먹기 위한 하나의 그 리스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리스크. 깨졌을 때는 꼭 대응을 일부라도 좀 하자. 특히 뭐 최근에 계속 이렇게 윗꼬리 달고 음봉 나오는 것들 뭐 좋은 그림은 아니고 계속 여전히 이 매도 압박을 받고 있다. 어제와 오늘은 이 다른 관점이 꼭 필요하다. 뭐 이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고, 자, 여기서 이제 시장도 보시면 어떠냐면은 뭐 제가 이제 제 생각을 좀 설명할게요. 5일선을 타고 계속 쭉 올라왔죠, 시장이. 5일선이. 그죠? 5일선이 깨지게, 물론 오늘도 5일선 위에서 뭐 마감을 했습니다. 물론 지지를 하고 더 올라갈 수도 있죠. 뭐 똑같은 거잖아요. 마지노선에서 지키면 올라가는 거니까. 그런데 이게 깨지게 되면은 이 충격파라는 게 분명 나오긴 할 거예요. 그죠? 더 올라가더라도 5000포인트에서 더 올라가더라도 여기까지 밀렸다가도 전혀 상관이 없잖아요. 그죠? 밀렸다가도. 이런 것들이 근데 한번 나왔을 때 이 고점 부근에서 며칠 전에 경험했듯이 또 이 투매성에 대한 매도 한 대 두들겨 맞을 수가 있는 그런 매도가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조심해서 나쁠 게 없기 때문에 뭐 조심하자고 미리미리 제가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다들 이해하셨나요? 이 코스피가 어떨 때, 이 고영이 어떨 때, 그럴 때 우리는 대응을 하자. 잘 이해를 하셨다면 아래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단기 관점에서에 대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예요. 왜냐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단기 거래부터 뭐 저같이 추세 거래를 하는 분들부터 여러 방법을 가지고 거래를 하실 건데 단기 대응법을 말씀드린 거고, 자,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저는 이제 못 먹어도 쓰리고 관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이때도 사서 잘 우리가 추세를 먹었고 이때도 사서 추세를 잘 먹었죠. 물론 이격이란 게 발생이 되면 조정이란 게 발생되고 이격이란 게 발생이 되면 조정이란 게 발생됩니다. 근데 저의 이 관점은 뭐냐면 결국 이 과열에 대한 추세를 먹는 데까지는 이 노란 밴드 있죠. 이 노란 밴드가 전 깨지지 않으면 계속 보유를 하는 거예요. 오히려 눌린다고 하면은 이 구간에서는 이 매수에 대한 마인드를 사실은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하나 종목을 이야기하면 이 삼성중공업과 같은 거예요. 삼성중공업이 이렇게 지그재그로 계속 밴드를 타고 올라오다가 계속 유지를 하다가 뭐가 나왔죠? 과열이라는 걸 만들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런 거를 경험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뭐 일정 부분 고점 매도를 포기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타고 갈 때 계속 매수를 해가면서 결국 이 과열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매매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밴드 같은 경우도 이제 주가가 올라오게 되면 이 밴드가 각도가 만들어집니다. 사실상 이 자리가 깨지고 판다고 하더라도 뭐 저에게는 이제 리스크라는 건 없죠. 수익은 줄 수 있지만 리스크는 없다. 주식에서 이 계좌가 수익 나는 데 있어서 뭐 고점에 대한 매도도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이 리스크 관리만큼 중요한 건 없어요. 왜냐면 시장이 이렇게 점진적 상승하다가 정말 큰 손실이 나는 그 구간은 어디냐면은 며칠 전에 어떤 투매와 같은 어떤 순간적으로 그 빠지는 급락이거든요. 그때 이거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 이 내가 만든 이 기준밖에 없더라는 거죠. 기준. 이 기준이 중요하더라. 자, 물론 이건 이제 이 단기 관점에서의 대응이죠. 이 며칠 전에 이 투매가 생기는 그 시점, 그 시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 거고, 이 또 나올 수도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미리 말씀을 해드리는 거고, 물론 이제 그런 투매가 나오면 어떤 게 되더라? 분명 또 기회가 되기는 하죠. 그리고 전 이 고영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죠. 뭐 여러분들에게도 상당히 자주 설명을 했지만, 자, 제가 보는 이 맥점 밴드 있죠. 이 밴드가 깨지기 전까지는 저는 홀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좋은 수익을 냈고 여기서도 좋은 수익을 냈고, 투매성 매도가 떨어지더라도 이 구간은 이 직전 저점 라인과 또 맞물리기 때문에 또 다시 매수에 대한 이 자리가 될 수도 있겠죠. 제가 이렇게 거래를 하는 이유는 명확해요. 왜? 이렇게 유지가 되다가 이 과열이라는 거를 저는 많이 만나봤습니다. 그 구간에서 이제 수익이 엄청나게 이 극대화가 되는 거거든요. 간단한 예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도 어때요? 이 노란 밴드를 계속 잘 타고 올라오다가 결국은 이 대시세를 만나는 것처럼 이런 걸 맞이했었을 때가 정말 진짜 수익이더라. 이런 부분을 이제 자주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는 못 먹어도 이제 3고를 하는 거고, 뭐 밴드 역시도 각도가 생겼기 때문에 뭐 리스크가 상당히 중요한데 리스크에 대한 부분이 이제 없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저와 같이 이 맥점 차트로 해가지고 뭐 1번 구간, 2번 구간 지금까지 또 잘 거래를 해온 이 추세 거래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분들은 당연히 이번 자리가 오면 또 분명히 좋은 기회가 될 거기 때문에 제가 문자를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래에 번호 보이시죠? 010-6518-5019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지금 바로 이 맥점 코치라고 저장을 해두시고 이 아래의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고영에 대한 이 다음 타점 역시도 이 지지에 대한 흐름을 체크하다가 문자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장이 그렇습니다. 뭐 수익 내기에 너무 좋아요. 근데 그것보다 더 좋은 거는 다시 한번 이 경험하기가 힘든 이 경험적인 부분에서도 정말 중요한 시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와 함께 이 단 한 주를 거래하시더라도 이 현 시장에 대한 이 경험도 좀 잘 쌓으시고 저와 함께 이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이 수익도 같이 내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바로 이 문자 주시고요. 자, 제가 이번 시장 2017년도 코스닥 랠리와 똑같다. 이 이야기를 계속 강조를 해드린 겁니다. 그때도 마찬가지로 연기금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고 그때도 정부에 대한 부양책이 분명히 있었죠. 그리고 나서 2017년도에 엄청나게 코스닥이 급등을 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죠. 정부에 대한 부양책 그리고 연기금에 대한 매수 비중을 더 늘리겠다. 그럼 그때 이 2017년도에 외인과 기관과 연기금은 과연 어떤 종목을 샀냐. 얘네들이 산 건 결국 이 코스닥의 시총 상위 종목입니다. 시총 상위 종목.
자, 그래서 제가 다 미리 선점을 해드렸죠. 자, 보시면 이게 코스닥 시총상위 1위부터 5위까지, 그러니까 10위까지 나온 건데 대부분의 업종이 이제 바이오죠. 알테오젠 바이오, ABL 바이오, 리가켐 바이오. 그리고 그 중간에 2차전지 있고 로봇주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이오와 2차전지와 로봇입니다. 결국 핵심이 되는 거는. 그래서 제가 2차전지 쪽에서는 에코프로 말씀드렸고 이 종목 역시 50% 이상 급등을 해줬고요. 로봇주 같은 경우는 어떤 걸 했죠? 로보티즈와 클로봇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 70%, 50% 다 급등했습니다. 바이오 같은 경우도 ABL 바이오와 최근에는 뉴로핏이라는 종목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100%가 올랐고 뉴로핏 같은 경우도 40%가 올랐죠. 자, 그런데 최근 시장 뭐가 밀립니까? 이 가장 광범위하게 차지하고 있는 이 바이오가 다시 밀리고 있는 거예요. 바이오가. 현재 나오는 이 바이오의 눌림 자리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 이걸 또 놓치면 또 땅을 치고 후회하는 일이 생긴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저와 함께 수익 릴레이를 이어가실 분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아래에 보이는 번호 보이시죠? 010-6518-5019로 여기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시나리오부터 그리고 지금 당장 쓸어담을 이 후속 바이오 대장주까지 제가 문자로 시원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부쩍이나 이 맥점 차트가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원리는 심플합니다. 자, 세력들은 은밀하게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는 매집 구간이 반드시 있습니다. 제 차트는 그 눈에 보이지 않는 매집 구간을 누구나 눈에 볼 수 있게 이렇게 직관적으로 색깔로 표시를 해놓은 거죠. 자, 그런데 아무리 차트가 좋아도 이 실전에서 통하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 맥점 차트를 들고 이 실전 투자 대회를 나갔습니다. 자, 국내에서는 가장 큰 대회죠. 그것도 상위권 수익을 꾸준히 낸 사람만 참여 가능한 이 키움증권 영웅전에 나갔습니다. 자, 1년에 한 번 열리고요. 제가 만든 차트로 전체 9등을 했습니다. 자, 맥점코치라고 이렇게 이름이 적혀 있고 그리고 직인도 찍혀 있고, 자, 2023 키움 영웅결정전 전체 9등. 자, 솜뭉치. 예, 솜뭉치는 제가 키우는 강아지 이름입니다. 솜이 뭉치. 참 귀엽죠? 자, 혹시나 이래도 의심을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그래서 제가 지금 바로 이 키움증권 사이트에 들어가서 명예전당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2023년도 1천대회. 네, 보시면은 정확히 나와 있죠. 조작할 수 없는 이 실제 키움증권 서버 화면이고 이 쟁쟁한 이 고수들 사이에서 당당하게 이 맥점 차트로 9위를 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맥점 차트는 이 실전 투자에서 이미 검증을 마친 차트란 뜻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차트로 여러분들이랑 열심히 수익 중이죠. 여러 종목이 있지만 딱 채널에 올려드린 것만 한번 보죠. 자, 팩트체크 가겠습니다. 자, 먼저 로보티즈입니다. 자, 11일 전에 올려드렸고 내가 바로 이 시장의 주도주다. 20만원일 때 제가 말씀드렸죠. 그것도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면서요. 지금 얼마죠? 32만원. 자, 20만원 대비 지금 70%가 급등을 해준 거죠. 어디서? 정확히 이 맥점 차트 라인에서요. 자, 다음은 에코프로입니다. 자, 에코프로도 현재 25% 수익 중인데 지금 보시면 이 맥점 차트에서 그냥 반등이 나오는 경우, 자, 이것도 10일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죠. 자, 이 구간에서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지금 96,000원까지 올라간 거죠. 75,000원 대비. 현재 이 25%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뉴로핏 결국 이 상장가를 넘기는 흐름으로 간다. 제가 4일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그리고 현재 상장가를 넘어가서 상당히 슈팅이 나왔고, 자, 24,000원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현재 34,000원, 이 종목 역시 40%대 수익이 나고 있는 종목인데 이거는 더 올라가 줘야 되는 거죠.
자, 히든 종목도 전부 수익이지만 딱 한 종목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벤테리즈 보이시죠? 제가 이 75,900원, 이때 가격이 75,900원이고 정확히 이 노란 밴드에 터치를 할 때, 자, 4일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죠. 많은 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라인에서 매집은 끝냈고 이제 고점 돌파를 할 거야. 그리고 나서 고점 돌파를 나오면서 몇 프로가 올렸죠? 무려 이 60%가 올랐습니다. 그것도 단 5거래일 만에요. 자, 보여드린 종목들이 다 어때요? 5거래일에서 9거래일 거의 뭐 50%에서 60%는 기본적으로 다 상승을 해준 겁니다. 아주 짧은 기간에요. 자, 오늘 그리고 또 히든 하나 종목을 드렸지만, 자, 추가로 이것도 드릴게요. 자, 다음 주 볼럼인데 로보티즈랑 차트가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왼쪽에 보이는 차트가 이제 로보티즈죠. 그리고 이 오른쪽에 보이는 차트가 히든 종목인데 보시면 어때요? 급등하고 이후에 조정을 받고 이 노란 밴드를 터치를 하고 급등을 해준 게 로보티즈인데, 자, 급등한 이후에 어때요? 이 노란 밴드에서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하방 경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머리를 들어 올렸죠. 이 종목 바로 이 로보티즈 같이 다음 주에 상승할 수 있겠죠. 제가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려면 여러분들 번호를 알아야 제가 보내드릴 수 있겠죠. 자, 받아보실 분들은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자, 010-6518-5019 아래에 번호 보이시죠? 아래에 번호 누르시고, 자, 숫자 111 누르시고, 자, 문자 전송을 누르세요. 자, 다들 보내셨나요? 자, 그럼 바로 내일부터 저 맥점 코치가 분석한 이 히든 종목 바로 받아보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저는 또 맥점 차트에 맞는 종목 발굴해서 더 돈이 되는 정보 들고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맥점 코치였습니다.